고혈압은 뇌졸중을 일으키는 가장 무서운 침묵의 살인자입니다. 신경과 의사들이 매일 환자에게 강조하는 혈관을 지키고 혈압을 낮추는 다섯 가지 비밀 꿀팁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꿀팁 일. 아침 기상 후 바로 혈압 재지 마세요. 일어나서 움직이면 혈압이 일시적으로 오릅니다. 기상 후 한 시간 이내 소변 본 후 오 분 정도 안정을 취한 뒤 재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꿀팁 이. 겨울철 화장실은 미리 데우세요. 갑자기 찬 공기에 노출되면 혈관이 급격히 수축해 혈압이 폭등합니다. 화장실이나 욕실 온도를 따뜻하게 유지하세요. 꿀팁 삼. 베개 높이는 육에서 팔 센티미터가 적당합니다. 너무 높거나 낮은 베개는 경동맥을 압박하거나 혈액순환을 방해합니다. 목과 어깨가 수평이 되는 높이를 유지하세요. 꿀팁 사. 나트륨 대신 칼륨을 채우세요. 칼륨은 몸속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낮춥니다. 시금치, 감자, 바나나 같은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자주 드세요. 꿀팁 오. 숨 참는 근력 운동은 금물. 무거운 것을 들 때 숨을 참으면 혈압이 순간적으로 치솟습니다. 근력 운동 시에는 숨을 내쉬면서 동작을 수행해야 합니다. 이 다섯 가지 꿀팁은 고혈압 환자뿐 아니라 모두에게 필수적인 혈관 관리 비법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